407장 합니다. 407장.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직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목숨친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함께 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누가복음 1장 5절서부터입니다. 5절서부터 25절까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 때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에게 슬기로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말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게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살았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온갖 더러운 죄악들을 다 용서해 주시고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한 우리의 약했던 것들을 다 고쳐주시고 모든 병들을 다 고쳐주셔서 완전하게 하시고 주님을 따라 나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씻어주시고 채워주셔서 온전케 됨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친히 깨닫게 하셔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인하는 시간 되기를 원하며 주의 길을 따라가는 귀한 주의 종들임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1장 1절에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 우리는 항상 주님 안에서 이루어진 사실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완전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 평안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인류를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심으로 다 이루어진 사실에 놓여 있는데 그것을 아는 자들은 주님의 이뤄놓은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면서 살지만은 그것을 모르는 자들은 참으로 아는 자들이 볼 때는 안타깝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상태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 왜 그리 안타까운지.
저 사람들은 다 이루는 구원도 맛보지도 못하고 주님이 평안을 주셨는데 그 안에 머물지도 못하고 항상 불안에 떨기도 하고, 주님이 다 고쳐주셨는데 그걸 믿지 못해서 그냥 안 고쳐진 그것을 가지고 근심 염려 걱정하면서 살아가는 거 너무나 좀 안타깝게 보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는 이루어진 사실 안에 삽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밖을 바라보는 그런 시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을 위해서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 계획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시기 전에 미리 세례 요한을 먼저 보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제사 드릴 때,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 드릴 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세례 요한의 태어날 것을 미리 말해 주었습니다. 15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네. 모태로부터 성령 충만함을 받아 계속요 이스라엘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들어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하고 주를 위하여
주 앞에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아멘. 세례 요한이 태어날 것을 미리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사가랴한테 이야기했습니다. 그가 이야기하기를 그가 주 앞에서 큰 자가 되고 그가 세례 요한이 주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예수님 주 곧 예수님 곧 그들의 하나님 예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예수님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예수님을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 계획을 위해서 일하셨는데 예수님 보내시기 전에 먼저 세례 요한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하게끔 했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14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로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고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대로 결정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을 미리 미리 보냈습니다. 우리도요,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창세 전부터, 세상을 만들기도 전부터 우리를 각자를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셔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천국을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이미. 왜 그랬냐? 마지막 절에 방금 읽은 마지막에 보면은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찬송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세례 요한을 예수 그리스도 증거를 위해서 보냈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정하시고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찬송하기 위해서 우리를 이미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미 이루어진 사실 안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 그것이 우리하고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이 이미 이뤄놓았다는 거예요. 그걸 믿음으로 우리가 아멘 받을 때 그것이 모든 것들을 내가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거고, 그 예수님의 이루는 그것을 이루는 사실을 부인하면은 믿는 자에게는 그걸 나타날지 몰라도 믿지 않는 자에게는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를 성령의 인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고 우리를 온전케 하셨으니 우리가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아까 누가복음에 보면요, 사가랴가 믿지 않아서 천사가 그를 말을 못하게 했어요. 말을 못하게. 세례 요한이 태어나기 전까지 말을 너는 못하리라. 어떻게 보면은 사가랴가 믿지 않아서 말을 못하게는 저주를 내렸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고 믿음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 말 못하는 걸 증거로 말을 못하게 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증거를 어디서 볼 수 있냐? 말 못하는 거. 어떤 말이냐? 내가 주님을 위해서 고난받고 있는 거, 어려움 당하고 있는 거. 여기에서 내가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의심치 않는다. 그것이 우리의 증거가 됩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주님이 이뤄놓은 사실을 누려보면서 살고 주님이 원하는 바를 이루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